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해외 커뮤니티에 국내 저가 항공사 에어로케이가 도입한 젠더리스 유니폼에 관한 글이 사진 한 장과 함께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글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힐에 타이트한 옷을 입은 여자 승무원들을 보면 마치 데이트하러 온 것 같아서 예전 승무원 복장을 보면 진짜 불편해 보였었거든. 장기 비행이면 하루 종일 일해야 하는 건데 승객들에게도 저런 복장이 편해 보이지. 내가 봤던 어떤 승무원복보다 편해 보여서 저런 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 나도 저런 캐주얼한 옷이 허용되는 곳에서 일할 수 있으면 좋겠어. 정말 멋진 복장이야. 비행기 승무원들은 어느 정도 편한 복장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야. 비행기에서 짧은 치마와 힐을 신은 승무원을 보면 너무 불편해 보이거든. 투톤의 긴 쇼츠는 진짜 세련돼 보여. 다른 항공사에서도 모두 저런 스타일의 복장을 도입하면 좋을 것 같아. 승무원들이 정말 편안해 보이거든. 확실히 성적인 느낌 없이 우아해 보이긴 해. 항공사에서 저런 스타일의 복장을 파격적으로 채택하는 것은 정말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해. 이천오 년에 대한항공을 탔을 때 기내식도 좋았고 여승무원의 유니폼도 진짜 섹시해서 정말 좋았었어. 비행기 승무원들의 의상에 자국의 전통을 가미하면 정말 멋지더라고. 말레이시아 승무원들을 보면 그런 특징이 너무 보기 좋았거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서비스가 비슷하다면 나라면 예전에 섹시한 스타일의 승무원들이 있는 항공사를 이용할 거야. 내가 아는 사람은 에미레이트 항공에 입사해서 멋진 유니폼을 입고 일 등석의 부자와 결혼하는 게 목표였어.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승무원들이 꽤 있더라고. 사진을 보니 스타트렉 유니폼과 비슷해 보여. 캐주얼하고 편해 보이는 것이 정말 마음에 쏙 들어. 유니폼을 입은 여자 승무원은 귀엽고 스타일리시해서 정말 예쁜 것 같아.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딱 안성맞춤이야. 이 유니폼은 스타트렉 느낌도 나서 멋지고 정말 일하기에도 편하고 스타일리시해 보여. 하지만 스웨터에 노란색을 좀 더 넣으면 예쁠 것 같아. 잘은 모르지만 노란색 금색은 기장같이 직급이 높은 사람들을 위한 색깔 아닌가. 노란색은 눈에 확 띄어서 승무원은 그런 색깔 못 쓸 것 같더라고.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